서포터즈 대표로 강금재님께서 얘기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저희 학과의 3학년이시고 저희 학과가 지금 생긴 지 3년째고 최고 학년입니다. 그리고 지금 과대 역할을, 3학년 과대 역할을 해주고 계신 강금재님이십니다. 서포터즈 대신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들리세요? 네, 저는 지금 글로벌사이버대학교 뇌기반 감정코칭학과 3학년에 재학 중인 강금재라고 합니다. 교수님 설명해 주신 것처럼 지금 이제 과대 맡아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우선 글로벌사이버대학교 학생으로서 이런 좋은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요. 이런 기회에 또 저한테 실습의 기회까지 주어져서 정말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다들 정말 힘든 상황인데 제가 조금이나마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좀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